금융사 대출금리를 쉽고 정확하게 아파트금융톡 김준수입니다. 주요 은행들과 보험사를 포함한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비교해보고 각 은행이 제공하는 대출 상품의 영업 목적의 표면 금리가 아닌 실제 대출 평균 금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한 최근 가계대출 총량 관리를 위해서 주요 시중은행들이 대출 모집인을 통한 주택담보대출 접수를 전면 중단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각 지점장에서도 대출이 제한적으로 실행되고 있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중은행 보겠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사 점 사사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육삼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사 점 삼육 퍼센트. 다음으로 우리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사 점 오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육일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사 점 사오 퍼센트. 자, 신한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사 점 육삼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칠팔 퍼센트, 현재는 대출 잠정 중단입니다. 하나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사 점 오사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육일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사 점 오팔 퍼센트. 자, 엔에이치농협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사 점 사팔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오칠 퍼센트, 현재는 대출 잠정 중단입니다. 자, 다음으로 에스에이치수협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오 점 영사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오 점 이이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육 점 영사 퍼센트. 자, 다음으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사 점 영삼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일 퍼센트, 현재는 대출 잠정 중단입니다. 자, 지방은행 보겠습니다. 비엔케이 부산은행 전월 최저금리 사 점 이칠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칠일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삼 점 칠팔 퍼센트. 자, 다음으로 비엔케이 경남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사 점 삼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칠칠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사 점 영육 퍼센트. 전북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사 점 칠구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팔 점 삼육 퍼센트, 현재는 대출 잠정 중단입니다. 광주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오 점 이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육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사 점 이일 퍼센트. 자, 제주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사 점 이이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오팔 퍼센트, 현재 대출 잠정 중단입니다. 자, 에스씨제일은행 전월 최저금리는 사 점 일칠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삼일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사 점 칠팔 퍼센트입니다. 자, 인터넷 은행 보겠습니다. 카카오뱅크 전월 최저금리는 오 점 영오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오 점 사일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삼 점 칠칠 퍼센트. 다음으로 케이뱅크 전월 최저금리는 삼 점 구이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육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삼 점 육오 퍼센트. 자, 다음으로 이금융권 보겠습니다. 하나생명 전월 평균금리 사 점 일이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사 점 육일 퍼센트. 삼성생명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일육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삼 점 칠구 퍼센트. 교보생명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삼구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사 점 오육 퍼센트. 동양생명 전월 평균금리는 현재 공시 없고요. 당월 최저금리는 사 점 육삼 퍼센트.
하나생명 전월 평균금리 공시 없고요. 당월 최저금리는 사 점 오팔 퍼센트. 푸본현대생명 전월 평균금리 공시 없고요. 당월 최저금리는 오 점 이칠 퍼센트. 자, 엔에이치 농협생명 전월 평균금리 공시 없고요. 당월 최저금리는 사 점 이육 퍼센트. 흥국생명 전월 평균금리는 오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오 점 영오 퍼센트. 자, 화재와 손해보험도 보겠습니다. 삼성화재 전월 최저금리는 사 점 일팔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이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사 점 칠 퍼센트. 자, 현대해상 전월 최저금리는 사 점 팔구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구칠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사 점 구이 퍼센트. KB손해보험 전월 최저금리는 사 점 사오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사 점 사육 퍼센트, 당월 최저금리는 사 점 오이 퍼센트. 자, 농협손해보험 전월 최저금리는 삼 점 팔육 퍼센트, 전월 평균금리는 삼 점 팔칠 퍼센트, 현재는 대출 잠정 중단입니다. 자, 이렇게 이십사 년 십이월 둘째 주 국내 주요 은행들과 보험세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비교해봤습니다. 전월 평균금리를 참고하면서 나에게 맞는 은행 대출 상품을 찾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각 차주별로 신용점수나 담보 물건에 따라 어, 내용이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현재 대출 모집인을 통한 대출이 거의 대부분 중단된 상황입니다. 지점 등에서도 대출이 가능한지는 직접 문의를 해보셔야 되기 때문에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정부의 정책자금 우대 조건을 잘 활용한다면 유리한 조건으로 대출을 받을 수 있겠죠. 정책자금 대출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파트금융톡에서는 더 나은 금리와 조건을 찾고 계신 분들을 위한 맞춤형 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뿐만 아니라 고금리 대출을 낮출 수 있는 대환대출이나 부채 통합을 통한 금리 절감 등 다양한 재정 솔루션도 함께 제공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연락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담 신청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까요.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평일 상담 시간 내에서 순차적으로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파트금융톡은 각 금융권의 대출 상담사 분들과의 협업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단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속적으로 금융정보와 대출 꿀팁 알려드리고 있으니 아파트금융톡 구독하시고 더 많은 금융 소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